하고 지금 끊어버렸어 내가. 자, 미안합니다. 자, 그 아까 하던 얘기 원급 비교에서 as, as 사이는 원급이 들어간다는데 그 자리에 무슨 마치 형용사랑 부사만 들어간다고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그 얘기 아까 하다가 내가 이제 나갔죠. 자, 그래서 위에 아래에 있는 문장처럼 그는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큼 많은 책들을 가지고 있다라는 말 쓸 때는 as many as가 아니고 as many books as라고 뒤 명사까지 다 포함해서 as, as 사이에 집어넣는다라는 거. 여기에서 핵심은 many 대신에 more나 또는 most 같은 최상급을 넣지 않는다는 얘기지 as, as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만이 들어간다는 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 아시겠죠? 자, 그렇게 쓰이고, 그런데 이제 이 원급 비교라고 하는 이유가 앞에 쓰이는 A라는 대상과 뒤에 쓰이는 B라는 대상이 뭐예요? 결국은 같다는 뜻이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원급 비교라고도 하고 동등 비교라고도 하죠. 앞뒤가 같습니다라는 의미로 동등 비교라고도 해요. 자, 그런데 이제 이 원급 비교인 as, as 사이에 as 사이가 아니고 as, as 앞에다가 부정어인 not을 집어넣게 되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 A가 he고 그 다음에 B가 his brother죠. 해석 한번 해볼까요? 그는요, 그의 brother만큼 diligent, 뭐다? 부지런하지는 않다가 되겠죠. 그러면 누가 더 부지런하다는 뜻이에요? B가 A에 비해서 더 낫다는 뜻이 돼요. 그죠? 우리가 비교급이나 뭘 쓸 때는 항상 A에 해당되는 것이 더 낫거나 더 뭐한 거를 우리가 보통 기준으로 하는데 이거는 반대로 not을 써버렸더니 A가 B에 비해서 못하다는 뜻이 돼요. 그럴 때 우리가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 또한 다른 이름이 있어요. 바로 열등 비교라고 씁니다. 열등 비교. 열등이란 말은 못하다는 뜻입니다. 우월의 반대로 열등이에요. 열등감, 열등감 그러죠. 남들보다 내가 못하다라는 그런 심리적인 어떤 느낌, 이런 거 열등감이라는 그 한자어. 그래서 열등 비교라는 말을 씁니다. 근데 이 as as의 열, 그 열등 비교를 썼을 때는요, as, as도 가능하지만 as가 아니고 so라는 단어를 대신 써도 상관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not이 없는 경우는 as as를 쓰지 so as를 쓰진 않아요. 사실 나는 쓰는 경우를 간혹 봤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떤 책은 맞다 틀리다 딱히 정해놓은 게 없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not이 들어가는 부정어가 들어갔을 때만 so로 바꾼다라고 우리는 정의를 해 놓을게요. 자, 그렇게 쓰이는 거. 그 다음에 자, 또 하나. 이거는 이제 고등학교 어법 팁입니다. 자, 이 자리에 이렇게 밑줄이 되었고 이게 slowly가 맞습니까? slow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아니면 밑줄에 slow가 되어 있고 이게 이 부분이 맞는지 틀린지 골라야 될 수가 있어요. 원급 비교를 할 때는. 충분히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배운 이론상으로는 slow든 slowly든 둘 다 뭐야? 원급이에요. 원급이기 때문에 as as 사이에 들어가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그럼 어떻게 구별을 해요? 뭐가 맞는지 어떻게 알아요? 자, 그거는 이 지금 원급이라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as as 사이에 들어간 이 단어를 그 as 앞쪽에 집어넣어 보세요. 그래서 말이 되는지를 보세요. speak, 말하다, 말해라지. slow가 맞을까? slowly가 맞을까? 천천히가 맞지 느린이 맞겠습니까? 그죠? 이런 식으로 as, as 사이에 들어가 있는 형용사 또는 부사, 이게 뭐가 맞는지를 구별하는 문제가 오히려 고등학교 문제에서는 더 자주 나옵니다. 그럴 때 그게 뭐가 맞는지를 맞출 수 있는 방법은, 자, 여기 나와 있는 내용과 마찬가지로 그 as, as 사이에 있는 원급에 해당되는 단어를 그 as 앞에 있는 문장에 집어넣어 보세요. 그래서 어떤 게 말이 되는지를 보시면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하나의 팁입니다. 자, 그 다음 또 하나 as long as라는 말. as long as는 우리가 알고 있는 as long as는 뭐야? 뭐뭐 하는 한, 뭐뭐만큼 오래 라는 뜻이죠. 뭐뭐만큼 오래. as soon as 뭐뭐만큼 빨리라는 뜻이니까. 그런데 이 as 뭐 long as라는 단어가 as long as라는 단어가 전혀 다른 뜻으로 쓰입니다. 어떤 뜻으로? 얘가 접속사로 쓰여요. 접속사. 접속사가 하는 역할 뭔지 알죠, 여러분? 접속사 하는 역할 뭐야? 접속사는 뭐 when, 뭐 that, 뭐 이런 것들, and 이런 것들처럼 접속사로 쓰인단 말은 이 as long as 뒤에 주어와 동사와 하는 이런 문장이 들어간다는 거야. 문장이. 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나? 또 게다가 이 as long as가 문장 맨 앞에 있을 수도 있어요. 접속사니까. 자, 자, 그러면 그런 경우는 과연 뭘로 쓰이느냐? 그때는 여기 뜻이 나왔죠. 뭐뭐 하는 동안, 뭐뭐 하는 한이라는 의미로 쓰이는. 내가 알고 있는 거 아까 as long as 뜻이 뭐라고? 뭐뭐만큼 긴, 뭐뭐만큼 오래의 뜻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쓰이는 이 as는요, 우리가 바로 뭘 나타내냐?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라고 말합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조건을 나타내는 접속사. 마치 무엇처럼 다른 접속사 중에 조건 나타내는 게 뭐 있었어요? if나 unless와 같은. 자, if나 unless와 같은 조건의 접속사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랑 같다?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럼 그게 끝인가? 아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알아먹기 쉽게 이 as long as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뜻이 뭐뭐 하는 한이라고 해석되는 이 as long as 뒤에는 동사에가 다음과 같은 문제가 있죠. 왜? 우리 이전에 공부한 적 있습니다만 조건을 나타내는 이러한 접속사가 쓰이면 그 문장의 동사는 뭘 못 쓴다? 미래형을 쓸 수가 없죠. 여기도 똑같은 그 뭐야 용법이 적용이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미래형 대신에 바로 현재형으로 바꿔 쓰셔야 됩니다. 자, 중요하죠? 중요하죠? 갑자기 지금 비교급 우리가 원급 비교하고 있다 갑자기 왜 뜬금없는 조건으로 갔는지 그만큼 이 단어가 특이한 경우이기 때문에 그래요. 접속사. 근데 모든 as long as가 그런다는 얘기는 아니야. 모든 as long as가 아까 말한 것처럼 뭐뭐만큼 긴, 뭐뭐만큼 오래의 뜻이 아니고 뭐뭐 하는 한, 만약 네가 나에게 충성을 다하는 한 나는 너에게 충분한 뭐 명예를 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만약 네가 그렇게 안 한다면 나는 안 줄 거다는 조건적인 내용이죠. 이러한 경우에 쓴다는 거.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뭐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는 건데 이거는 아이고, 위에. 이 as as 앞에가 뭐가 붙었을 때 이걸 배수사라 그러죠. 배수사. 몇 배 몇 배 나타낸 거. 어, three times, four times 이런 것들이 붙으면 뭐뭐만큼 뭐뭐 하다가 아니고 뭐뭐보다 세 배 더 하다는 뜻으로 써요. 그럼 이거는 뭐와 같은 뜻이 될까? 똑같은 말로 three times 뒤에 뭘 쓰는 경우? 비교급 than을 쓰는 그러한 형태랑 똑같은 뜻이에요. 그럼 이거 바꿔서 뭘까? This house is three times 뭐라고 쓰면 될까? 똑같이 쓰면 larger than 뒤에 mine. 이거 같은 뜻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급 비교인 동등 비교인 as에서 배수사를 쓰는 거랑 그냥 비교급 앞에 배수사를 쓰는 거랑 뜻이 같아 버린다는 거. 요거 알아두셔야 되겠고. 자, 너무 오늘 이거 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뺏어버렸네. 음. 뒤에 비교급은요, 선생님이 그냥 넘어갈게요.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단 요거만 체크하고. 자, 비교급 강조 기억나시죠? 앞에 나왔던 거 much. 지금 책에 몇 개 안 나왔네. 강조하기 위해서 앞에 쓰이는 이렇게 쓰이는 단어. 이거는 이제 외워버려야 돼요. much, 뭐 still, even, far, 마지막 a lot와 같은 이러한 단어들, 이러한 단어들을 사용을 합니다. 일, 이, 삼, 사, 오. 이 다섯 개의 단어들이 비교급 앞에 사용되면 뜻이 훨씬이라는 비교급을 뭐한다? 강조할 때 쓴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 뭐 여기에는 볼 거는 별거 없습니다만 이거 아시죠? 비교급 and 비교급. Hotter and hotter 하면 점점 더 뭐뭐하다. 자, 근데 이거는 제발 이건 쓰지 마세요. 이거 우리가 조-, 많이 쓰는 게 점점 더 아름다워진다 했더니 more beautiful and more beautiful 쓰기도 싫다. 이거 안 되겠죠? 왜 안 됩니까? 아니, 이때는 뭘로 써야 돼? 그냥 more and more beautiful 쓰면 되죠. 이유는 왜요? 영어권에서는 이렇게 비, 비효율적인 형태로 쓰는 걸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가 뭐야, 뭐 여러 가지 형태로 막 줄여도 쓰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쓴다고 설마? 아니요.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비교급 쓸 때 more나 most를 쓰는 이런 삼 문제 이사는 이러한 경우는 보다시피 앞에 more and more만 쓰시면 된다는 거 아시고, 그 다음 음, 요거는 하나 봐야 되겠네. 아, 이거 결국은 다 보네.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라는 게 있죠. 자, 여기서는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면 반드시 그 뒤에는 뭐가 나와요? 주어와 동사 형태의 문장이 배열이 됩니다. 뒤도 마찬가지야. 또 the 플러스 비교급을 쓰면 그 뒤에는 주어와 동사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문장에서 그 뒤에 the 플러스 비교급 뒤에 문장의 배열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좀 눈여겨보시고, 여기에 하나를 더 추가를 하긴 해야 되는데 오늘 시간은 좀 짧아서 이거는 내가 음, 연지가 얘기해 줄래? 다음 시간 선생님 the 플러스 비교급 뭐 설명을 해주신다 그랬는데요 라고 꼭 얘기를 해주세요. 알겠죠? 그 다음 비교급의 관용적 표현이라는 게 있어요. 관용적 표현이란 말은 아주 멋진 말이지만 사실 뭐야? 외우라는 <laughs> 얘기예요. 관용적 표현을 외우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결국은. 자, 근데 이게 재밌는 게 보세요. 자, prefer라는 단어 뜻이 여러분 아시죠? prefer. 선호하다야. 더 좋아하다는 뜻입니다. 그러면은 working이라는 게 A고 sleeping이라는 게 B라는, 우리는 이 A라는 내용과 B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해석은 나는 일하는 것을 자는 것보다 더 좋아해요 라는 말로 쓰려고 그래요. 그런데 뭔가 좀 이상한 걸 느끼시죠? 어? 뭐뭐 보다라는 말을 일단 than을 써야 될 것 같은데 than이 아니에요. 그리고 놀랍게도 뭐가 들어갔어요? 그 자리에 to가 들어가 있죠. 이 too가요, 뭐뭐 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럼 모든 than, than 대신에 to를 써도 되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이렇게 쓰게 된 이유가 바로 이 prefer란 단어 때문에 그래요. 이런 단어가 몇 개 있어요, 영어에. 이게 우리가 이제 라틴계 비교급이라거든요. 라틴어에서 파생된 비교급. 우리 지금 책에 나와 있는 prefer도 거기에서 나왔어요. 자, 그런데 이거 말고 또 뭐 inferior, superior, 그 다음에 senior, junior, 이러한 단어들이 쓰이면 전부 뒤에는 뭐뭐 보다는 말을 쓸 때 to를 씁니다. than이 아니고. inferior란 말은 무엇보다 열등한, 우리 오늘 아까 배웠던 단어 열등한, superior는 우월한. 반면에 senior는 더 위에, junior는 더 어린, 이러한 단어들. prefer는 뭔가를 더 선호하다. 이러한 라틴계 비교급 단어들이 영어에 쓰이면 다른 건 몰라도 than을 쓰지 않고 to를 쓴다는 거. 비교급으로 than 대신에 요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요거는 방법이 없어요. 외워야 돼요. 요거는 no more than은요. more than은 뭐뭐 이상이죠. No more than은 뭐뭐 이상은 아니다란 말은 겨우 그만큼이다. 또는 그것보다 못하다는 뜻이에요. 부정적인 말로. 근데 반면에 no less than은 더라는 건 아니다란 말은 더한다는 뜻인가? 그거만큼 한다는 뜻을 써요. 그러니까 이거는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해석이다 보니 no less than을 no more than처럼 해석하면은 no more than 뜻으로 해석이 돼버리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외우, 외우시는 방법밖에 없어요. 단, 단, 지금은 외우지 않아도 돼요. 왜? 이거 선생님도 기억, 아니, 못하는 거 아닌데 기억 못해요. 왜? 안 쓰니까 잘. 이거는 이제 이런 걸 관련된 그 단, 단원을 우리가 공부를 할 때 그때 좀 주의 깊게 보라는 얘기지. 이거를 매번 시험마다 외우거나 이걸 다 무슨 필수 영단어 외우듯이 외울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거. 왜? 많아도 너무 많아요. 이런 게. 여기에 몇 개 안 나와 있지만 아무튼 우리가 뒤에 문제풀이 할 때는 참고로 하셔가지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하, 최상급 또 가긴 가야 되는데 오늘 이러다 시간 다 갔다. 시간 다 갔어. 자, 자, 최상급은요. 음, 자, 요 부분 여러분이 한번 해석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고, 그다음 선생님이 이제 밑줄 친 부분은 전부 체크를 해놓으세요. 요거. 나머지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데 방금 지금 했던 두 가지 거. 자, 최상급을 나타내는 이건데 지금 여기 보다시피 여러 개의 문장이 있죠. 이것들이 전부 해석이 동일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눈여겨봐야 될 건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의 의미가 똑같죠? 근데 실제 시험에서 이 중에 이것과 유사하게 만들어서 다른 문장 하나 집어넣어 놓아요. 그래서 그 중에 의미가 다른 걸 찾으라고 하겠죠. 그럼 명확하게 이걸 이렇게 바꾸는 걸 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다른 것보다 일 번만 할게요. 중국은요, 아시아에서 가장 큰 나라이다. 맞죠? 최상급이에요. 그럼 중국은요, 이때는 뭘 썼습니까? Bigger than이라는 비교급 썼죠. 뭐뭐보다 더 크다란 말이에요. 근데 무엇보다 크다 해야 되냐? 나머지들보다 크다 그래야 최상급이 되겠죠. 그래서 그 뒤에 뭐가 들어갔어요? 다른 어떠한 나라들보다. Any other country야. 그건 맞지? 여기서 하나 눈여겨볼 게 바로 이거야. 왜? 다른 어떤 나라들은 여러 개인데 왜 여기 단수를 썼을까? 이상하죠? 다른 어떤 나라들이란 말은 another라 썼으면 우리가 이해가 됐는데 any other countries가 돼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보다시피 단수를 썼어요. 또 두 번째 거. 다른 어떠한 나라도 중국만큼 크지 않다란 말로 앞에 다른 어떤 나라를 전체를 뭘로 만들었어요? no를 붙여가지고 문장을 썼는데 여기도 어? 단수를 썼네. 미쳐버리겠네. 다 단수를 쓰는 건가 원래? 세 번째 것도 또 no other country. 근데 이 삼 번과 사 번의 차이는 뭐야? 뒤에는 bigger than을 썼고 뒤에는 as as를 썼어요. 해석은 어떤 다른 나라도 아시아에서 중국보다 더 크지는 않다. 그게 삼 번 내용. 다른 어떤 나라도 중국만큼 크지는 않다. 사 번 내용. 어때요? 의미는 똑같죠? 이렇게 네 가지 것들의 뜻을 명확히 구분하고 방금 선생님이 표시했던 이 그 무슨 생각 이게 파스텔 톤? <laughs> 그 형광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 그 단수 명사를 쓰는 거를 명심해 두세요. 근데 모든 이 자리에 들어간 건 다 단수냐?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닌데 오늘 시간상 여기까지만 내가 할게요. 자, 그래서 숙제로는 여러분 여기까지 풀어와 주셔야 돼요. 여기 지금 내가 오늘 좀 미안해요. 많이 미안해요. 많이 미안한 게 그 상담 이렇게 해드리느라고 시간을 좀 많이 못 썼어요. 나중에 그거 좀 뭐 하면 생각해요. 선생님 수업료 깎아주세요. 네, 깎아드릴게요. 이천칠백 원. 자. <laughs> 자, 요 부분 선생님이 그 방송 올려놓을 테니까 꼭 참고해서 보시고 문제풀이 해 주십시오. 알겠어요? 그리고 우리가 오늘 독해를